자, 고대부터 현대까지 자신만의 문명이 점점 발전해 나가는 이 모습을 실시간으로 바라보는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탄생한 문명. 그 문명의 내전과 게임 플레이를 따라가면서도 전투는 실시간 대규모 회전을 벌일 수 있는 뭐 그런 게임이 나왔다? 사실 우리가 문명에서 가장 불만족스러웠던 게 아무래도 전투가 좀 빈약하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totalwar에서 가장 불만족스러웠던 거는 내정의 재미가 너무나도 없다는 거였죠. 과연 이 게임이 문명과 totalwar의 장점을 잘 버무려서 좋은 게임을 만들 수 있을지 먼저 트레일러부터 보고 가시죠.
Let's go back to the beginning. There, the world untouched. No thrones ascended. No history yet written. Just people waiting to be led somewhere extraordinary by you. Will you be wise? Will you inspire? Or will you conquer? However you choose to change the world, one thing is certain. History will never be the same.
자, 보다시피 정확한 출시 날짜는 안 나왔지만 2024년에 올해 출시를 한다고 하고요. 스팀뿐만 아니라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도 추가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종류의 4X 전략 게임들이 굉장히 많이 채택하고 있는 육각형 타일을 채택하지 않은 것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잘 보시면 턴제 게임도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실시간에 타일도 없는 문명형 게임이라는 게 굉장히 흥미로우면서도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왜냐면 이게 기획은 괜찮은데 엄청나게 야심찬 프로젝트거든요. 그래서 이걸 개발하는 회사가 어딘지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옥사이드 게임즈라는 개발사에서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네, 다들 처음 들어보실 겁니다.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 이 회사가 만든 게임은 바로 이렇게 생긴 RTS 게임인데요. 이게 최신작입니다. 2016년에 나온 게임이죠. 그러니까 이 게임을 개발한 지 8년 만에 내놓는 신작 게임이라는 거예요. 이 회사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야심찬 프로젝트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참고로 이 회사를 세운 설립자가 또 이런 신 오브 솔라 엠파이어나 갤럭틱 시빌라이제이션 같은 게임의 개발에 관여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 지도자 설명을 봤을 때 문명과 마찬가지로 걸작 시스템이 있는 걸로 보이고요. 사실 그런데 전투 장면만 보면은 나름 웅장한 맛은 있는데 단순 힘겨루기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사실 전장이 좁아가지고 totalwar처럼 특별한 모루망치 전술 같은 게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조금 불안함이 들기도 하는데요. 대신 이 조지 워싱턴의 설명을 보면은 이 지도자는 전투의 전략과 군대의 포메이션을 특화시키는 능력이라고 하는데 이걸 보면은 확실히 단순 힘겨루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지도자들을 보면은 트레일러에 좀 더 직접적으로 소개된 그리스, 아즈텍, 미국 등뿐만 아니라 독일, 영국, 이집트, 인도, 일본, 프랑스로 추정되는 문명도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곤룡포가 보여요. 이건 누가 봐도 세종대왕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나온다는 사실. 그리고 또 내장 화면을 보면은 기존의 문명류 4X 게임들과 비슷하게 행복도나 과학력, 식량, 골드, 생산력 이런 자원들이 기본적으로 존재하는 걸로 보이고요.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약간 자원이 세분화된 목재 자원이나 석재 자원 같은 것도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교육이나 건강, 도시의 미관 수치까지 있는 게 조금 흥미롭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종교창도 따로 있긴 한데 문명처럼 굉장히 핵심적이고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죠. 무엇보다 이 게임의 하이라이트는 내가 키운 문명, 내가 키운 도시를 이렇게 웅장한 스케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불가사의도 이렇게 단순 원화 그림이 아니라 내 도시에서 생생하게 살아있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정말 마음에 드네요. 게다가 우리나라 수원 화성도 나온다는 거. 자, 이렇게 에이라 히스토리 언톨드에 대한 소개와 정보 정리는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기대작 프로스트펑크 2의 트레일러도 보고 가시죠.
Steward. Honorable Steward.
Steward! Steward?
Almighty Steward. Do you hear us, Steward?
Do you hear us?
Steward! Are you listening? Steward? The great storm wiped the world clean.
Let's take it back.
But how? The steward will choose our path.
Steward, build us a better home.
A home for everyone! Steward, we still lack so many things.
People are starving.
More people, more mouths to feed. They treat us like animals, left to suffocate. We need a place to work.
Who else will feed our families?
Steward, this squalor will kill her.
Steward!
Where are the homes you've promised?
Can we all receive equal rations?
Hospitals are not a place for experiments. Free education for our children.
Secure and stable growth. City for the citizens!
Steward, hear your people!
We want a say in how we run the city.
The time of tyranny has ended!
Our delegates will make sure of that.
Let them vote!
Yes! Vote!
Steward!
Do you hear us?
Steward!
Steward! What about us?
What?
Impossible.
Steward, did you hear that? The city. The city must not.